최근 변덕스러운 날씨에
수확량도 문제지만 피해 복구도 여의치 않아.
이러한 냉해 피해는 사실 줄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림스체리의 초보농부 달당크당입니다. 오늘은 과수원이 아니라 집에서 구독자분들을 뵙게 되었는데요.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저도 잘 보냈고 오늘은 내년 냉해 방지를 위한 세 가지 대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수확 후 꽃눈 발달을 도와주는 영양제의 사용이고, 두 번째는 고체연료의 사용. 이 중 오늘은 꽃눈 발달을 도와주는 영양제를 사용해 봤는데요. 바로 슈가바란스라는 영양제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한 병에 이만 이천 원이고 천 밀리리터 한 병은 삼만 오천 원, 오 리터 한 개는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어떤 걸로 샀냐고요? 당연히 가성비가 좋은 십오만 원짜리를 샀습니다. 그럼 영양제도 준비되었겠다. 현장으로 가서 한번 사용해 보시죠.
네, 오늘 사용할 약제는요, 슈가바란스라는 영양제인데요. 이것은 광합성을 통해서 영양분이 잎에 축적된 것을 줄기나 뿌리로 잘 이동시킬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꽃눈이 발달이 어, 활발하게 되고 내년에 냉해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지금 낙엽이 지기 전에 엽면 시비로 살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마코피카라는 것은 전착제인데요. 이 슈가바란스라는 이 영양제가 잎과 줄기에 좀 더 오래 넓은 면적으로 고르게 살포가 되도록 도와주는 전착제입니다. 네, 그리고 이 슈가바란스의 물과의 희석 비율은 오백 배인데요. 오백 리터짜리 에스에스기 한 차에 슈가바란스 일 리터를 넣음으로써 오백 배를 맞추게 됩니다.
이제 약제 설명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행동으로 옮겨볼까요? 사용 전 장비 점검은 필수! 사장님께서 매서운 눈길로 살펴보십니다. 좀 알려주면서 살펴보세요. 물이 나오는 호스를 들고 에스에스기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지하수 제어 버튼을 올려줍니다. 에스에스기에 물 받기 시작! 이번에는 비커에 천 밀리리터를 따르고 에스에스기에 부어줍니다.
여기 이 정도 물 이 정도 차면은 오백이야.
네.
어. 여기 뭐 이만큼 차면 육백이고.
다음에 여기 표시해야겠어요.
여기서 주의사항 하나! 전착제는 제일 나중에. 중간에 놓으면 거품이 너무 많이 나요.
송풍을 안 켜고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응.
그냥 뿌리는 것만.
송풍이면 이거 잎새 다 떨어져도 안 돼.
예.
지금 이게, 이게 지금 늘어나 있거든?
예.
이거 돌리면 송풍.
예.
이건 이제 송풍 안 하는 거. 이거는 분무기만 하는 거예요, 분무기만.
오늘은 사장님이 약을 치신다고 하시네요. 저는 채도밭에 약을 줘야겠어요. 출발! 에스에스기 성능 어떤가요? 엄청나지 않나요? 이걸 걸어다니며 하려면 하루 종일 걸려요.
지금은 에스에스기를 통해서 엽면 시비를 할 때 송풍기를 꺼놓고 뿌리고 있는데요. 송풍기를 끄는 이유는 지금 현재 송풍기까지 돌리게 되면은 어, 잎새들이 다 떨어질 것을 염려해서입니다. 에스에스기가 지나간 자리인데요. 어, 에스에스기의 효과가 정말 대단하죠. 앞뒷면 모두 다 골고루 지금 묻어 있고요.
네, 잘 보셨나요? 저희 과수원은 천사백 평 정도 되는데요. 에스에스기로 세 차를 엽면 시비하면 딱 맞습니다. 시간은 사장님이 하셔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었는데 제가 하면 조금 더 걸립니다. 오늘은 냉해 방지를 위한 그 첫 번째 대책인 꽃눈 발달을 위한 영양제를 투입하였습니다. 이상 임스체리의 달당크당이었습니다. 안녕.